네, 십오 년 시월 등록, 십육 년 각자, 십육 년 형식 스파크 엘티, 엘티 플러스 매입 포스팅입니다. 어, 역시 저희 매장 근처에 있는 분이 직접 방문하셨기 때문에 경산차고요. 일 인 차주입니다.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이력은 어, 부속값, 공임, 판금도색 다 합쳐서 팔십만 원이니까 그 정도면 거의, 어, 성능 점검표상에는 사고라고 기록이 되지 않을 정도의 사고고요. 범퍼 정도 사고 난 것 같습니다. 지금 주행거리가 <clears throat> 네, 갑자기 제가 못 만지겠네요. 네, 사만 천백오십 킬로미터고요. 네, 가죽 시트, 열선 시트, 십사 인치 휠, 블랙박스 있는 모델입니다. 네, 사고도 없고 워낙 연식이 좋아서 특별히 뭐 말씀드릴 게 없네요. 네, 스파크를 찾고 계신 분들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외관 한 바퀴 쭉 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네, 하나카즈 매장 앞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예, 매입 전, 지금 매입 직후에 세차 광택 전혀 내지 않은 상태입니다. 방금 계약했고요. 방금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어, 광택 작업 보내지 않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광택 작업이 필요 없는 차 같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래 위로 계속 훑어보는데요. 타이어부터 시작해서 외관의 생활기스는 뭐 가까이 보면 모르겠지만 겉에서는 생활기스조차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네, 그대로 세차만 하고 상품화가 가능한 완벽한 물건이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휠, 알루미늄 휠에도 기스 없습니다. 범퍼 하단 부분에도 기스 없습니다. 이쪽 알루미늄 휠, 타이어 상태 모두 완벽한 상태입니다. 뒷범퍼에도 기스가 없습니다. 네, 엘티 플러스 십육 년 각자 십오 년 시월 등록 하나카즈 직영공사 매입 포스팅이었습니다.